홈팀 팔메이라스 포메이션은 3-4-3이며 비토르 호케는 전방에서 연계 플레이와 마무리 모두 가능한 전천후 자원이다. 마우리시우는 측면에서 1대1 돌파와 크로스 능력 모두에서 장점을 보이고 있으며 리오스는 중원에서 폭넓은 활동량과 수비 지원 능력을 겸비한 유형이다. 팔메이라스는 측면 윙백의 오버래핑을 통해 상대 수비를 흔드는 구조를 자주 활용하며 수비 전환 시에는 500으로 빠르게 내려서며 라인 간 간격 유지를 최우선시한다. 브루노 로드리게스의 부상 이탈은 전방 돌파 패턴에 다소 제약을 줄 수 있으나 홈에서의 안정적인 수비 구조는 여전히 건재하다. 특히 중원에서의 적극적인 압박과 수적 우위 형성을 통해 상대 빌드업을 차단하는 전략을 구사 중이다. 원정팀 알 아흘리 포메이션은 4-3-2-1이며 아부 알리는 최전방에서 제공권과 연계 플레이를 병행하며 팀의 중심축 역할을 수행한다. 트레제게는 왼쪽 측면에서 전진성과 슈팅을 동시에 시도하는 유형이고 아테아는 중원에서 상대 공격 흐름을 끊고 빌드업을 재가동하는 역할을 맡고 있다. 알 아흘리는 중원에서의 수비적 숫자, 배치와 빠른 리커버리 능력을 기반으로 후방 안정감을 유지하며 전방 압박보다는 중간 블록 중심의 수비 전환을 주로 활용하고 있다. 공격 패턴은 단조로운 편이지만 중원에서의 간결한 볼 터치와 후방 빌드업 완성도는 비교적 안정된 흐름이다. 특히 원정 경기에서는 안정적인 경기 운영에 집중하며 실점 리스크를 줄이려는 보수적 접근을 택하고 있다. 양팀 모두 중원에 전술 에너지를 집중하고 있어 공간 창출과 득점 기회가 제한될 가능성이 크다. 공격보다는 안정적인 소유와 압박 구조를 우선시하며 흐름상 무득점 구간이 길어질 수 있는 매치업이다. 이번 경기는 서로의 장점을 상쇄하며 무승부로 수렴될 가능성이 높은 전개다. 홈팀 인터마이애미 포메이션은 4-2-3-1이며 수아레스는 박스 안에서의 존재감과 제공권 활용에 강점을 지닌 자원이다. 세고비아는 중원에서의 탈압박과 볼 전개 연결 능력에 안정감을 주며 메시는 전방에서의 볼 배급과 연계 중심으로 플레이를 전개한다. 하지만 수아레스와 메시 모두 경기 체력과 속도 면에서 전성기 시절과는 큰 격차가 있으며 최근 들어 순간 속도나 민첩성에 제한이 있는 모습이다. 호르디 알바와 브라이트의 부상은 좌우 풀백 전개와 수비 전환 속도에 영향을 주고 있으며 이는 전반적인 공간 커버에도 부담을 준다. 최근에는 전진성보다 점유 중심 전개가 반복되고 있으며 박스 근처에서의 결정력이 떨어지며 무득점 빈도가 늘어나고 있다. 원정팀 FC 포르투 포메이션은 3-4-3이며 사무 오모로 디오는 전방에서 압박과 침투를 병행하며 공간을 노리는 유형이다. 비에이라는 윙백 역할에서 전진성과 수비 전환을 동시에 수행할 수 있으며 베이가는 중원에서의 압박과 볼 연결 안정성에 기여하고 있다. 포르투는 견고한 3백 수비 라인을 중심으로 측면과 중원의 간격 유지가 뛰어난 팀이다. 그루이치와 사무엘의 부상은 중원과 수비 로테이션에는 영향을 줄 수 있으나 주전 중심 전술 조직력은 여전히 견고하다. 전방에서 빠른 전환보다는 수비 안정 중심의 운영에 집중하고 있으며 실점보다는 실점하지 않는 전개에 집중하는 기조가 강하다. 인터마이애미는 상징적인 이름값에 비해 실제 공격 효율이 낮은 흐름이며 포르투는 전술적으로 안정적인 수비 중심 운영을 유지하고 있다. 공격보다는 수비 대응과 공간 차단이 핵심이 되는 경기로 득점보다는 균형 유지로 흘러갈 가능성이 높다.
이번 매치는 무승부 흐름에 최적화된 전술 구도로 판단된다. 홈팀 시애틀 포메이션은 4-2-3-1이며 무소브스키는 역습 상황에서의 움직임과 침투 타이밍이 좋은 자원이다. 페레이라는 하프스페이스를 활용한 연계 플레이에 능하며 루스낙은 중원에서 전방으로의 패스 연결을 시도하는 조직형 미드필더다. 다만 아리올라와 호킨스의 부상 이탈은 측면과 수비진 전환 속도에 악영향을 주고 있으며 중앙 압박이 느슨해지면서 상대의 하프라인 돌파를 효과적으로 제어하지 못하고 있다. 전체적으로 전술적 일관성과 체력 유지 측면에서 강팀과의 대결 시 불안정한 양상을 드러내고 있다. 원정팀 AT마드리드 포메이션은 4-4-2이며 그리즈만은 후방과 전방을 넘나드는 전술 중심축 역할을 맡고 있다. 줄리아노 시메오네는 수비 라인 간격을 파고드는 침투 움직임에 능하며 바리오스는 중원에서의 커버 범위와 템포 조절 능력에서 전술적 가치가 높은 자원이다. 랭글레의 퇴장 징계는 수비 라인 구성에 영향을 주지만 나머지 자원들의 커버 범위와 경험으로 충분히 안정화가 가능하다. 공간을 만들어가는 패턴과 빌드업 연결의 매끄러움에서 시애틀과는 확실한 레벨 차이를 보이고 있다. 시애틀은 핵심 자원의 부상 공백과 미드필더 전환 흐름에서 약점을 노출하고 있다. AT마드리드는 압박 회피와 하프라인 전개에서 안정적인 구조를 형성하며 경기 흐름을 선점할 수 있는 팀이다. 조직력, 압박 강도, 템포 조절에서 우위를 점한 AT마드리드가 이번 경기의 유력한 승자가 될 가능성이 높다. 홈팀 트리니다드토바고 포메이션은 5-4-1이며 이사야 리는 좌측에서 볼 운반과 박스 진입 타이밍을 책임지는 윙 자원이다. 스파이서는 우측 터치라인을 따라 빠르게 돌파에 들어가며 하프스페이스로 침투하는 플레이에 능하며 몰리노는 중원에서 볼 배급과 템포 조절에 관여하지만 전진성 패스 비중은 낮은 편이다. 트리니다드토바고는 주로 스파이서의 측면 돌파 이후 낮은 크로스 형태로 공격을 설계하며 기존 중앙 침투보다는 측면 루트 의존도가 높은 구조다. 그러나 해당 루트 외 대안이 부족하며 후반 조커 카드도 전술 흐름을 뒤집을 수준은 아니라는 약점이 있다. 원정팀 IT 포메이션은 4-3-3이며 피에로는 전방에서 빠른 침투와 마무리를 겸비한 자원이다. 디드스는 박스 근처에서 피에로와의 원투 패스로 공간을 열어내는 전술에서 핵심 연결고리를 담당하며 피에르는 중원에서 수비적인 커버와 공격 전환 모두에 참여하지만 창의적인 전개력은 제한적이다. IT 역시 2대1 패턴 플레이 이후 빠르게 침투하는 단조로운 루트 외에 전방 압박이나 다양한 공간 활용 패턴이 부재하며 선발과 교체 자원 간 영향력 차이도 크지 않아 전반 후반 경기 내용 변화 가능성은 낮아 보인다. 트리니다드토바고와 IT 모두 제한된 공격 루트를 반복하는 경향이 강하고 전술적인 대안이 부족한 흐름 속에서 득점 기회가 제한될 가능성이 높다. 공격 완성도와 전술 변화 모두 제한적인 이 경기는 무득점 또는 저득점 흐름으로 이어질 수 있다. 홈팀 파리 생제르맹 포메이션은 4-3-3이며 곤살로 라모스는 박스 안에서의 위치 선정과 마무리 능력이 뛰어난 자원이다. 크바라트스켈리아는 측면에서 아이솔레이션 상황을 유리하게 끌고 가며 단독 돌파 능력이 탁월하고 비티냐는 중원에서 볼 배급과 공간 지원에 안정감을 부여하며 공격 흐름의 연결고리를 맡고 있다. 특히 세트피스 상황에서의 날카로운 킥과 박스 근처 세컨볼 반응 속도는 매우 위협적이다. 공격 시 이선과 측면의 연계가 활발하고 압박 이후 빠른 전개 전환으로 경기 주도권을 장악하는 패턴이 반복되고 있다.
원정팀 보타포구 포메이션은 4-3-3이며 사바리노는 속도감 있는 드리블로 1대1 상황에서 위협을 가할 수 있는 자원이다. 이고르 제주스는 전방에서 제공권과 볼키핑을 통해 시간을 벌어주는 역할을 수행하고 있으며 아르투르는 박스 근처에서의 움직임과 문전 침투에 특화된 스타일을 보인다. 다만 마테우스 마틴스의 부상 이탈로 인해 측면 전개 시 선택지가 제한적이며 중원에서의 탈압박과 압박 회피가 원활하지 않아 강팀 상대 시 전개가 끊기는 장면이 잦다. 전체적으로 전방 압박을 받을 경우 수비 라인으로의 연결이 매끄럽지 못하고 후방에서의 빌드업에도 불안 요소가 나타난다. 파리 생제르맹은 측면 돌파, 세트피스, 전진 패스 전개까지 고르게 갖춘 전술 완성도를 자랑하고 있다. 보타포구는 압박에 대한 대응과 수비 전환 속도에서 부족함을 보이며 이번 경기에서 수세적 흐름이 불가피해 보인다. 전술 밸런스와 개인 기량에서 모두 앞선 파리 생제르맹이 이번 경기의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홈팀 사우디아라비아 포메이션은 4-3-3이며 알셰어리는 전방에서 기동력을 활용해 수비 라인 뒷공간을 공략하는 자원이다. 알사하피는 중원에서 볼을 간수하고 패스를 분배하는 역할에 집중하고 있으며 알감디는 측면에서 돌파를 시도하지만 크로스 완성도와 수비 복귀 속도에서 불안 요소를 드러낸다. 사우디아라비아는 박스투박스 전개에 취약한 전술적 상성을 지속적으로 보여왔으며 특히 페널티박스 주변에서의 수비 커버 타이밍과 공간 압축 능력에서 반복적인 불안을 노출해왔다. 또한 대부분의 선수가 자국 리그 소속이나 외국인 선수 중심 운영으로 인해 출전 경험이 부족해 실전 감각에서도 떨어지는 상황이다. 원정팀 미국 포메이션은 4-2-3-1이며 아게망은 전방에서 침투 타이밍과 슈팅 정확도를 모두 갖춘 핵심 스트라이커다. 맥글리는 중원에서 볼 배급과 탈압박을 담당하며 공격 전개의 템포 조절을 맡고 있다. 버울터는 최후방과 전방 사이의 넓은 활동 반경을 커버하는 박스투박스 자원으로 경기 흐름의 중심에서 아게망에게 결정적인 패스를 공급하는 전술적 연결고리다. 미국은 대부분의 선수들이 클럽 소속팀에서 꾸준히 출전 중이며 실전 경기 감각과 피지컬 컨디션에서 매우 우위를 점하고 있다. 전체적인 전개 속도와 빌드업 완성도에서 미국이 주도권을 쥘 가능성이 높다. 미국은 중앙 자원을 중심으로 안정된 전개와 공간 활용을 만들어내며 상대를 압박할 수 있는 구조를 갖추고 있다. 사우디는 박스 근처 수비 집중력과 전술 상성 모두에서 취약한 구조를 반복 중이며 실전 경기 감각 또한 떨어지는 상황이다. 이 경기는 미국의 안정된 전술 흐름이 경기 주도권을 가져갈 핵심 변수로 작용할 가능성이 크다.